우와.
어, 동영상이야 이것도?
<laughs> 어, 계속 찍고 있어.
엄마, 이거 노래 나와?
어. 아니, 노래 아직 안 나오지.
엄마, 이거 나중에 노래로 해줘. 거기 TV에서 노래로 해줘.
노래로 나와? 알았어.
엄마, 노래해줘 나.
만들어줄게. 우와! 입니다. 너무 짧은 것 같아. 금방 내려오는데?
엄마, 이렇게
응? 재밌어? 아니.
하자, 또 타자. 하나리 놀이터예요. 그런데 저는 유다은이, 저는 지우고요. 저는 7일, 구구단도 배우고요. 그 다음에 저는 학교 가요. 저는 대학교로 가고, 저는 몇 살인지 알려줄게요. 저는 8시예요. 안녕하세요. 지우예요.
자, 이제 뭐 하고 놀 거예요?
이제 노래.
어머나. 어머나. 어, 나은아, 위험해. 똑바로 내려가.